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우리 대통령님 그 혹시 십삼 조 좀 빌려 주실 수 있습니까?
십삼 조는 없고.
신공항, 티케이 신공항 뭐 이야기가 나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그 오 번 유세 때 아니고 저번 유세 때는 저번에 언급을 하셨습니다.
네.
티케이 신공항을 밀어주겠다라고 이번에는 말씀을 안 하셨고, 그래서 어차피 좀 밀어주십시오. 밀어주시고 대구시에서 돈이 없다 카이끼네. 아, 대구시에는 왜 돈이 없습니까? 주호영 의원님 왜 돈이 없습니까? 아, 돈을 어디 갖다 놔놓고 돈이 없어가지고.
제 주호영 의원님 그 말씀을 하시려고 지금 벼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돈, 그러고 군위에서는 애로점이 뭐냐 하면 말입니다.
네.
토지 허가, 허가 거래구역으로 다 묶어놓고 재산권 행사도 못하게 주민들이 굉장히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아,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차라리 대구로 편입 안 됐으면 더 나은데 대구로 편입되는 바람에 큰 집이 닫고 갑질을 얼마나 하는지 이거 해라 해놓고 아, 있어봐라 좀 기다 이거 안 되겠다. 뭐 언제가 기다리라는 이야기입니까? 그 주민들이 지금 고통이 많이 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돈이 없다 해가지고 또 기부대 양려라 했다가 그죠? 이 공자기금을 좀 마련해 달라. 아이고 우리가 더 죽겠습니다. 그 어떻게 좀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호영 부의장님이 이 얘기를 꼭 해야 되겠다고 아까 그러고 계셨죠? 잠깐만 한 말씀 하실래요? 저한테 덮어 씌우시면 안 됩니다.
근데 십삼 조를 빌려줘서 해결이 안 됩니다. 이게 안 되는데 <laughs> 기부대 양여는 육군 부대는 되는데 공군은 이십 조 이상 들어요. 대구시가 이십 조 이상을 십 년 이상 부담했다가 다 옮겨놓고 이걸 팔아가 가져가라 하는데 어느 회사가 이십 조를 안 받고 십 년 뒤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나라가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군부대는, 군부대는 나라 거예요. 대구가 지금 칠십 년째 소음 피해를 입는데 알박기 해놓고 너가 답답하면 너가 옮기라. 이게 나라의 갑질이에요. 나라의 갑질. 그래서 내가 <laughs> 정부에서 해결이 안 되면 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제소하려고 그래. 알박기, 알박기 갑질을 해결해달라고 하는데 이 안 되면 영원히 옮길 수가 없어요. 대통령께서 광주에 가셨어도 국가가 해야 되겠다고 하셨는데 구천억 정도 소음 피해 비용, 비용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좀 나라가 앞장서서 옮기셔서
구천억이 매년은 아니고
매년 지금까지 든 게 구천억 일조 단위고 매년 수백억씩 소음 보상을 해야 됩니다.
매, 매년 몇백억 정도. 예.
해야 되기 때문에 대통령 빨리 좀 해주십시오.
음, 우리가 행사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잠깐 뵀거든요. 예, 잠깐 뵈서 제가 그때 그랬어요. 전에 집권하실 때 하셨, 하시지 그랬어요. 내가. <laughs> 네? 아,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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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얘기할 일은 아니고 어, 지금 우리 주호영 부의장님 말씀이 맞아요.